원피스 천구십오 화는 루피와 키자루 사이의 전투가 교착 상태로 끝나고 두 사람 모두 땅에 움직이지 않게 된 것처럼 보이면서 세인트 제이가리카 새턴이 활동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. 그러나 러피의 무능력은 이전 장에서 기어 오를 절대 한계까지 밀어붙인 데서 비롯됩니다. 반대로 키자루는 루피의 고무검 백성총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쓰러진 것 같습니다. 그는 심지어 토성에게 한동안 움직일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. 이는 루피의 펀치력을 확인할 뿐만 아니라 제독을 일시적으로 불쾌하게 만들 만큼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원피스 천구십오 화 엄청난 타격을 입힌다. 지난 몇 장 동안 키자루를 응원해주신 제독 팬 여러분께. 이 팬들은 키자루에 대해 가정을 해왔고 일부는 그가 카이도보다 훨씬 강하고 쉽게 루피를 이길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원피스 천구십오 화에서는 상황이 극적으로 반전된 것 같습니다. 키자루를 무력화시키는 루피 단 한 번의 안타로. 이러한 예상치 못한 사건의 전환으로 인해 제독에 인지된 힘이 크게 떨어졌고 팬들은 그가 실제로 진정한 승자였다고 주장하는 이론을 꾸미게 되었습니다. 이들 팬들의 견해에 따르면 키자루는 상대적으로 최소한의 데미지로 기어 오 루피의 공격을 흡수했다. 주목할 만한 성과. 그들은 또한 이 전투의 결과가 불확실하므로 키자루가 잠재적으로 회복하고 전투를 마무리할 여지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게다가 팬들은 루피가 자신의 주장을 밀어붙였다고 강조했다. 기어 오의 한계 이 싸움에서 그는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갑니다. 따라서 그는 최선의 상황에 있지 않으며 현재 토성이 그들에게 훨씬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오는 것을 보고 불리한 입장에 있습니다. 그러나 러피 팬들은 러피가 키자루를 물리치기 위해 싸우지 않았고 그의 유일한 의도는 제독을 방해하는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이러한 비방을 옹호하지 않습니다. 루피의 첫 번째 진지 공격인 검검백 성총이 키자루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봤기 때문에 흥미로운 이론이다. 이 고급 정복자의 하키 공격으로 인해 키자루는 가까운 미래에 쓰러지고 무력화되었습니다. 원피스 천구십오 화에서는 키자루가 승자가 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. 고려해야 할 또 다른 점은 러피가 기어 삼십을 다시 사용할 수 있기까지 단 오 초의 가동 중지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. 즉, 러피는 즉시 백업할 수 있고 키자루는 러피의 공격에서 회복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러나 키자루가 얼마나 영향을 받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.
토성의 힘 그리고 그것이 그의 재생 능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. 따라서 현재로서는 러피가 다시 기어 오로 전환하면 그의 적이 키자루가 아닌 세턴이 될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루피 vs 키자루는 승자가 보이지 않는 교착 상태로 끝났습니다. 키자루의 불분명한 정의와 해방의 전사인 루피는 라이벌로서 양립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다음 장에서 상대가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. 러피와 세턴 사이에 실제 전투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전자가 바니를 세턴의 손아귀에서 구해내기 때문입니다. 원피스 천구십오 장이 완벽하게 무대를 마련했습니다. 이제 오다가 이 두 강국을 서로 대결시킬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.